주택관리사 공동주택시설개론 몇 년씩 걸릴 필요 없습니다. 집중해서 단기 합격, 합격에 필요한 만큼만 공부하세요. 당신이 포기하지 않으면 저 송일근도 포기하지 않습니다. 뉴엠주택관리사가 합격을 함께 하겠습니다. 내가 대략 한 삼십여 년 정도 강의를 하다 보니까 육 개월에서 한 일 년 정도 사이에 많이 합격하십니다. 그래서 주택관리사 공부를 하고자 하는 분들은 지금 바로 시작하는 것이 합격의 지름길이라고 보면 됩니다. 주택관리사 시험의 경우는 주의하실 것이 문제은행식 시험이 아닙니다. 그래서 문제를 많이 풀어보고 간다고 해서 꼭 고득점을 얻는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기본 이론에 충실해서 학습을 하는 것이 흔들림이 없습니다. 만약에 난이도가 높게 나왔다 그러면 여러분이 문제집을 통해서 봤을 때 못 보던 문제 지문을 보게 되면 못 풀게 됩니다. 그러면 나락으로 점수가 떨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본 이론에 충실해서 학습하는 것이 최고라고 보시면 됩니다. 뭐 취업의 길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뭐 가장 기본적인 것이 자, 아파트 관리소장님으로 가는 겁니다. 그리고 뭐 두 번째로 우리가 할 수 있는 부분이 호텔이나 이런 빌딩과 같은 이런 건축물의 소장으로 취업을 하는 경우입니다. 그러면 대규모 건축물에 가면 본인이 소장이 되면요, 밑에 인원이 너무 많습니다. 그런 부분도 있고, 세 번째로 지방자치단체, 뭐 예를 들어서 구청이나 이런 데 여러분들이 주택관리사 자격증을 소지한 분을 공무원으로 뽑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공무원이 되는 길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네 번째로 있는 이 핵심인데, 자기가 능력만 있으면 이런 오피스텔이나 이런 부분을 전체 한 동, 두 동을 갖다가 관리를 해줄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그 관리비를 한 호당 이렇게 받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런 분들은 뭐 월 뭐 천 이상을 버는 분도 있습니다. 그래서 다양한 길이 있기 때문에 뭐 자격증을 따시면 뭐 취업에는 거의 문제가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인터넷으로 공부해도 충분히 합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단지 수업 시간과 휴식 시간을 학교와 같이 정확히 지키시면서 수업을 듣고 복습을 하면 누구나 쉽게 인터넷도 합격을 할 수가 있습니다. 특히 유엠의 커리큘럼에 맞춰서 정확히 학습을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인터넷으로 합격이 안 된다는 것은 어떤 경우인가 하면요, 인터넷으로 영상을 하나 틀어놨습니다. 그런데 어, 일이 있다고 <laughs> 잠시 밖에 나갔다 와가지고 또 듣고, 어, 스도파가 오늘, 어, 야구 중계한다고 듣고 이러니까 합격이 어려운 겁니다. 그런 것을 무시하고 우리는 정확히 수업 시간과 같이 커리큘럼에 맞춰서 하시면 충분히 일 년에 합격할 수가 있습니다. 주택관리사 난이도는 일 차만 조금 어렵게 나오고 이 차는 뭐 쉽게 나오는 경향이 있습니다. 공인중개사의 경우는 일 차나 이 차가 앞전 시험의 경우 둘 다 어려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공인중개사는 약간 난이도가 이 차는 낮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주택관리사 시험의 경우는 일 차하고 이 차를 나누어서 칩니다. 그래서 일 차를 치고 나서 이 차를 치기 때문에 어, 공부의 학습량도 조금 줄을 수가 있겠죠. 공인중개사는 일, 이 차를 동시에 치기 때문에 한 번에 그 압박감을 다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공인중개사 공부를 하신 분들이 하시면 뭐 주택관리사를 좀 쉽게 합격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주택관리사 공동주택시설개론 몇 년씩 걸릴 필요 없습니다. 집중해서 단기 합격, 합격에 필요한 만큼만 공부하세요. 당신이 포기하지 않으면 저 송일근도 포기하지 않습니다. 유엠주택관리사가 합격을 함께 하겠습니다.